안녕하세요. 소피네 정윤정입니다. 여러분 걷는 거 좋아하세요? 저랑 남편은 걷는 걸 좋아해서 연애할 때도 서울에서 수유동 많이 걸어 다녔고요. 그리고 수유동, 강남 이렇게 많이 걸어 다녔고, 결혼한 후에는 통영 일대, 여행 가는 곳은 다 많이 걸어 다닌 편이에요. 매일 한 40분에서 1시간 반 정도 산책하고요. 특히 작년에 이제 유럽 여행 가기 한 2달 전에는 특별 훈련을 들어갔어요. 매일 15,000보 이상씩 걸어 다니기 연습을 해서 가서는 정말 시내 안에서 또는 관광지 그 내에서는 거의 교통편을 이용하지 않고 저희가 그냥 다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최고 3만 보 이상, 그다음에 보통은 15,000에서 2만 보 이상씩은 매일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사람들이 요즘 잘 걷지를 않잖아요. 마음이 있어도 시간이 없다고 말을 하고, 이제 그러다 보면 걷는 게 사실 귀찮아지거든요. 그 이미지도 걷는 건 특별히 어떤 운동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잖아요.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귀찮은 것 이런 이미지였던 것 같은데, 하정우 씨가 걷는 사람이라는 책을 내서 그 이미지를 바꿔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기쁜 거예요. 하정우 씨 같이 멋진 대배우가 이 사람이 돈이 없어서 차가 없어서 걸어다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 사람이, 그리고 본인의 철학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걸어 다닐 때는 뭔가 좋은 게 있지 않을까. 많은 사람들한테 걷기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이미지, 쿨한 이미지를 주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기뻤어요. 그래서 하정우 씨가 특히 좀 많이 걸으시더라고요. 일반인보다. 우리는 보통 만보 걷기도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그분은 출퇴근을 아예, 그것도 서울에서 자기 집에서 사무실까지 12km 정도 됐다는 것 같은데 한 번에 편도로다가 16,000보, 왕복이면 하루에 그러면 32,000보 이상이 되는 거예요. 20km 이상인 거죠. 그래서 우와, 좀 저도 생각이 보통 저희는 한 12,000보 내외, 15,000보 많이 걸으면 이 정도였는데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. 시간이 있는 한, 저는 시간이 많고 저희 남편도 일이 없을 때는 이렇게 걸으면 되겠구나. 같이.
얼마든지 걸어 다닐 수 있겠구나. 많이 오랫동안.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제 처음으로 저희 남편하고 사실 계획한 건 아니었어요. 근데 하다 보니까 걷다, 그러니까 보통 때처럼 산책을 나왔다가 그냥 충동적으로 제가 저기 한 우리 집에서 12km 정도 떨어진 곳에 바다 view가 멋지게 보이는 굉장히 쿨한 카페가 있다. 거기까지 한번 걸어가 보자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거기까지 그냥 무작정 계획 없이 걸어봤는데 날씨도 어제는 너무 좋았고 바람도 차갑지 않고 굉장히 기분이 좋은 날이었어요. 햇빛도 적당했고 그리고 주변 풍경도 참 예뻐서 굉장히 재미있었어요. 사실. 그래서 커피숍까지 가니까 한 천천히 걸어서 오르막길도 있고 해서 한 3시간 정도 걸렸고 2만 보가 찍히더라고요. 커피숍에서 이제 나와서는 버스를 타고 오려고 했는데 버스가 안 잡혀서 마지막 3km만 버스를 타고 또 다시 걸어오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3만 보가 넘더라고요. 그래도 걷는 게 무슨 의미가 있고 목적이 있겠어요. 그런데도 재미는 있더라고요. 기분도 다르고 겨울 내내 사실 좀 안 걸은 편이고 안 움직인 편이었는데 나쁜 에너지가 쌓이더라고요. 우라통이 터진다고 하잖아요. 그런 것도 좀 있었어요. 집도 생각보다 빨리 안 팔리고 해서 우라통이 터지려고 했는데 기분이 확실히 좋아졌어요. 앞으로는 걸어야겠어요. 하정우 씨가 이런 푸시하는데 밖으로 나가게 하는 힘을 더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하정우 씨의 철학 너무 공감합니다. 빌 브라이슨 제가 좋아하는 작가인데 Walk in the Woods라고 숲속에서 오랫동안 배낭 메고 숲속에서 한 3,000km가 넘는 아팔라치아 그 산맥을 걷는 그 책을 썼는데 너무 재밌었고요. 그리고 다비드 브루통의 걷기 예찬도 굉장히 유명한 책이잖아요. 그래서 하긴 호모사피엔스가 600만 년 이상을 걸어 다녔는데 요즘 그냥 안 걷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하정우 씨의 책에서 아주 좋은 구절들을 제가 공감하는 철학, 같이 나누는 생각들을 좀 낭독을 해볼까 합니다. 사람들은 이동거리를 말할 때 흔히 차로 몇 분 혹은 몇 킬로미터 간다는 표현을 쓴다. 그러나 언젠가부터 내가 이동거리를 말할 때 쓰는 단위는 편도 몇 보가 되었다. 영화 아가씨를 찍을 때 영화사가 합정역에서 성수역 사이쯤에 있었는데 나는 강남에서부터 마포까지 거의 매일 다 걸어 다녔다. 출근길 편도 1만 6천 보, 이 정도면 상쾌하다. 사람들은 인생살이에서 어떤 기대와 꿈을 품고 살아간다. 나중에는 형편이 나아지겠지? 세월이 지나면 다 괜찮아지겠지. 지금 이 순간을 견디면 지금보다 더 나은 존재가 되어 있겠지. 어릴 때는 이런 희망과 꿈이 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지만 나이 들수록 그 폭은 조금씩 줄어든다.
그리고 어느 순간 다 부질없는 생각이었다고 뉘우치며 포기하는 단계까지 간다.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길 끝에서 느낀 거대한 허무가 아니라 길 위의 나를 곱씹어보게 되었다. 그때 내가 왜 하루하루 더 즐겁게 걷지 못했을까? 다시 오지 않을 그 소중한 시간에 나는 왜 사람들과 더 웃고 떠들고 농담하며 신나게 즐기지 못했을까? 어차피 끝에 가서는 결국 아무것도 없을 텐데. 내 삶도 국토대장정처럼 길 끝에는 결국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. 인생의 끝이 죽음이라 이름 붙여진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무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루하루 좋은 사람들과 웃고 떠들며 즐겁게 보내려고 노력하는 것뿐일 테다. 만약 나쁜 기분에 사로잡혀서 지금 당장 아무런 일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태라면 그저 나가서 슬슬 걸어보자. 골백번 생각하면 고민의 무게만 늘리고 나쁜 기분의 밀도를 높이는 대신에 그냥 나가서 30분이라도 걷고 들어오는 거다. 그러면 거짓말처럼 기분 모드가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다. 나는 나의 기분에 지지 않는다. 나의 기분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믿음. 나의 기분으로 인해 누군가를 힘들지 않게 하겠다는 다짐. 걷기는 내가 내 자신과 타인에게 하는 약속이다.